안녕하세요. 사순절 셋째 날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빌립보서 성경 공부가 시작되어지는데요. 오늘은 먼저 퀴즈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들에게 편지를 쓸 때마다 늘 사용하였던 단어가 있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단어를 쓸 때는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썼던 단어인데 그 단어가 빌립보서를 쓸 때는 빠져 있었습니다. 어떤 단어가 빠졌는지 로마서부터 고린도서, 그리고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을 읽겠는데요. 한번 찾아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제 빌립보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과 집사들에게 문안하노니. 어떤 단어가 빠져 있었을까요? 이거 찾으신 분은 하나님께서 상 주실 거예요. 대부분 찾으셨겠지만 바로 사도라는 단어가 빠졌습니다.
뭐 안 쓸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사도라고 하는 단어가 빠져 있는 것을 보면서 이 빌립보서의 성격을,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주 친한 관계라고 이야기하면 그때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부부간에 뭐 할 때 뭐 그냥 뭐 사랑하는 뭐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잖아요. 여보, 누구 엄마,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단어가 있었다고 한다면 빌립보 교회 사도라는 거예요. 이 사도라는 말을 굳이 썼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사도라고 하는 글을 썼던 교회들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의 그 사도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무엇일까요? 담임 목사님이 계신데 그 담임 목사가 정규 신학교에서 제대로 공부를 배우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길래 이런 정도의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을까요? 사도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얼굴을 뵙고 예수님과 같이 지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 중에 그냥 많은 회중이 아닌 그 예수님과 같이 제자도의 삶을 살았던, 예수님에게 직접 배웠던 사람들을 가리켜 사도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은 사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 본 적 없었거든요. 예수님을 한 번도 보지 않았던 사도 바울이 왜 자기를 사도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교회들이 시비를 걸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사도 바울이 굳이 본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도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사도된 바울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은 본인이 그렇게 오해를 받는 것을 정확하게 짚고 이야기를 해야 본인이 전하는 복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굳이 내가 사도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빌립보 교인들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도들의 시대를 사도시대라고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 사도는 사도 요한이죠. 사도 바울이 먼저 순교하셨고 베드로도 순교하고 맨 마지막에 남은 분이 사도 요한인데, 사도 요한이 마지막으로 죽으신 다음에 사도의 시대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기독교 역사학적으로 그 다음을 뭐라고 얘기할까요? 그 다음을 가리켜 속사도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속사도 시대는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열두 제자 혹은 사도 바울로부터 교육을 받은 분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배움을 받은 분들을, 그분들이 지도자가 됐거든요. 그분들을 가리켜 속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분들이 이그나티우스 그리고 폴리갑 등이 있는데요. 폴리갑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죠. 그 살려주겠다고 얘기하니까 예수님 한 번도 나 배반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살겠다라고 이 나이에 예수님 배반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돌아가신 분이 폴리갑이고요. 이그나티우스에 대해서는 사실 거의 알려진 바가 없는데 사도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이건 전설이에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제자들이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누가 크냐 갖고 계속해서 싸웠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한 아기를 불러다가 무릎에 앉히신 다음에 제자들 가운데서 이 아이를 보라고 이야기하시며 말씀하시죠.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국이 이 아이와 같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무릎 위에 올라가 있던 그 아이가 이그나티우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설이에요, 물론. 안디옥 교회의 감독이셨던 이그나티우스는 나중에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굶주린 사자의 먹이가 되어 순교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서 우리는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를 잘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을 때 누군가는 나를 믿어준다라는 것. 그 함석헌 선생이 쓰셨던 그런 친구를 가졌는가 라고 하는 그 시가 있거든요. 거기에 그런 친구가 있는가라고 할 때, 나 죽을 때 너 하나 있으면 되지 라고 하면서 구명조끼를 던져줄 수 있는 친구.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회가 그런 교회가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봅니다.
우리는 혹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생각 혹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어떠한 사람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갖고 있는 프레임에 넣고 그 사람에 대해서 오해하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정죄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십니까? 누군가가 우리에 대해서 자신의 프레임에 넣고 우리도 평가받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자신을 보라고 자꾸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늘 오해받으셨죠. 그 뭐 세리들, 죄인들과 같이 있으면 죄인들의 친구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분들과 이렇게 먹으면 먹고 마시는 먹는 것만을 타는, 탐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가짜라고 이야기하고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평가하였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 예수님의 의지로 돌아가시기는 하셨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였던 것은 모두 음모였고 조작이었고 오해였습니다. 오늘 사순절 셋째 날 빌립보서 일 장을 보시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으로 오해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설령 그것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분, 나는 그를 용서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